이번에 GV70을 한층 더 기대하게 하는 소식이 있어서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GV70은 생각보다 많은 곳에 알루미늄 합금 소재를 사용해서 차량 경량화에 힘썼다고 합니다. 제네시스 GV70 클럽으로부터 나온 정보로 엔진룸 위를 덮는 후드, tailgate, 그리고 문짝이 모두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알루미늄 합금 소재는 일반 스틸보다 3분의 1 정도 더 가볍지만 스틸 소재보다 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1.5배 정도 더 두껍게 제작을 해야 돼서 비용면에서 스틸 소재보다 60% 정도 더 비싸다고 합니다. 그만큼 차량값이 비싼 럭셔리 브랜드에 들어갈 수밖에 없죠. 자, 물론 BMW X3의 경우에도 후드를 알루미늄 합금 소재를 사용해서 경량화에 노력을 많이 기울이고, 아우디 같은 경우에도 준중형 세단인 A4에도 알루미늄 합금 소재를 정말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심지어 프리미엄 브랜드라고 부르기 좀 힘든 혼다 어코드 9.5세대의 경우에도 후드를 알루미늄 합금으로 사용하지만, 제네시스의 엔트리급 SUV인 GV70에도 이렇게 연구원분들이 경량화를 위해 힘썼다는 것은 이제 진정한 프리미엄 브랜드로 들어갈 수 있는 초입 단계에 왔다고 평가할 수 있을 듯 합니다. 특히 이 후드 부분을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사용했다는 게 칭찬할 만한 일이에요. 이게 여러분들이 느끼기는 힘들겠지만 알게 모르게 주행성에 큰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후드 부분을 스틸이 아닌 알루미늄 합금 소재를 사용하면 차의 무게중심 자체를 상당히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차의 거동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죠. 자, 안 그래도 SUV라는 차체 구조 때문에 무게중심이 세단보다 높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이렇게라도 무게중심 자체를 낮춰주려는 노력을 해준다면 정말 고마운 일이죠. 이렇게 된다면 후드가 스틸일 때보다 코너링에서의 롤링이 줄어들 뿐만 아니고 차량 무게당 마력이 늘어나서 더욱더 경쾌하게 차가 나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참고로 차량의 엔진을 1마력 늘리는 것보다 차량의 무게를 1kg 줄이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또한 정말 앞뒤 무게 배분 50대 50의 최적의 무게 배분을 보여줄 수 있죠. 자, BMW의 예전 슬로건인 Sheer Driving Pleasure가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BMW는 예전부터 집착적으로 무게 배분을 거의 일정하게 맞추려고 노력을 했었죠. 그렇기에 정말 재밌고 날카로운 드라이빙이라는 슬로건을 쓸 수 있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GV70 서스펜션 쪽의 lower arm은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하지 않고 스틸 소재를 사용해서 좀 큰 실망을 받았지만, 근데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거대한 면적의 후드나 tailgate는 알루미늄 합금 소재를 사용하면서 K5에도 적용된 알루미늄 합금 lower arm은 왜 적용 안 한 건지 새삼 궁금하네요. 자, 말 나온 김에 말씀드리면 이 서스펜션 쪽에 알루미늄 합금 소재를 사용하면 이 현가하 질량이 굉장히 낮아지면서 차량의 요철 처리 능력에 상당한 이점을 줍니다. 바퀴가 가장 먼저 요철을 접하게 되면 이게 knuckle arm을 거쳐서 lower arm 쪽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이 lower arm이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이루어져서 무게가 가벼워버리면 진동이 빨리 사라져요. 자, 그런 엄청난 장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원가 절감을 위해서 lower arm을 스틸로 갖다 박아버린 것이 아쉽죠. 뭐 G70도 스틸 lower arm이고 X3도 스틸 lower arm이기 때문에 급을 생각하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신다면 할 말은 없죠.
어찌됐건 이런 많은 부분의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해서 차량의 경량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주행성에 초점을 맞췄다는 것이 굉장히 칭찬해 줄 만한 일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GV70 경량화 소식에 대해서 전달드렸고, 추가적인 정보가 들어온 대로 여러분들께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